안녕하세요. 기린영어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삼십팔 번, 삼십구 번 문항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번 글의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은 The few times that they do occur, it is the possessor who tries to make someone leave the circle. 아주 가끔 그러한 일들이 발생할 때 누군가가 그 집단을 떠나도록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은 바로 그 소유주입니다. 자, 그렇다면 본문 보실게요. Reciprocity can be explored in captivity by handing one chimpanzee a large amount of food, such as a watermelon or leafy branch, and then observing what follows. 상호호혜주의는 포획의 상태에서 탐구될 수 있습니다. 한 마리의 침팬지에게 수박이나 잎사귀가 많은 나뭇가지와 같은 많은 음식을 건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따라오는 것을 관찰함으로써 탐구될 수 있습니다. 문장에서 비동사와 피피의 수동태 구조 나와 있고요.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로 접속사 and를 기준 동명사 병렬 구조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명사 observing에 대한 목적어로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나와 있습니다. The owner will be center stage with a group of others around him or her, soon to be followed by newly formed groups around those who obtain the sizable share until all food has been distributed. 그 음식의 소유주는 무대의 중앙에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나 그녀의 주변으로 그룹이 형성이 되고요. 상당한 양의 몫을 획득한 그들 주변으로 새롭게 형성된 집단이 따라오게 됩니다. 모든 음식이 완전히 배포가 될 때까지 말이죠. 문장 보신다면 to부정사가 비동사와 피피의 수동태 구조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분사가 뒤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고요. 선행사를 꾸며주는 주격의 관계대명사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has been 피피의 현재 완료 수동태 사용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Beggars may complain and cry, but aggressive conflicts are rare. 음식을 구걸하는 침팬지들은 아마도 불평을 하거나 소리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공격적인 다툼은 희귀합니다. The few times that they do occur, it is the possessor who tries to make someone leave the circle.
그러한 다툼이 발생하는 소수의 때에 누군가가 그 집단을 떠나도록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자는 바로 그 음식의 소유자입니다. 문장 보신다면 관계 부사 that과 강조동사 do 그리고 자동사 사용되어 있습니다. 문장에서의 they는 앞에서 언급한 conflicts를 받아주는 복수의 대명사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it is that 강조구문 나와 있고요. 비록 소유주가 침팬지이지만 사람 취급을 해서 관계대명사 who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try 다음 to부정사 무언가를 하기 위해 노력하다라고 해석하게 되고요. 사역동사에 대한 목적보어 동사 원형 사용되어 있습니다. She will hit them over their head with a branch or bark at them in a high-pitched voice until they leave her alone. 그녀는 그녀의 나뭇가지로 그들의 머리를 때릴 것입니다. 혹은 높은 음의 목소리로 그들에게 소리칠 것입니다. 그들이 그녀를 혼자 둘 때까지 말이죠. Whatever their rank, possessors control the food flow. 그들의 계급이 무엇이든지 간에 음식의 소유자가 그 음식의 흐름을 통제합니다. Once chimpanzees enter reciprocity mode, their social rank no longer matters. 침팬지가 상호 호혜주의의 모드에 들어가고 난 다음엔 그들의 사회적인 계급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문장에서 no longer 더 이상 무엇이 아니다란 뜻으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삼십팔 번 문제 풀이해봤고요. 간단하게 요약해보자면 침팬지 사회의 호혜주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포획된 상태의 침팬지에게 많은 먹이를 주고 일어나는 일을 관찰했습니다. 이때 먹이 소유자는 다른 침팬지에 둘러싸이는데 먹이가 분배될 때까지 그 주위로 침팬지들이 모이며 호전적인 충돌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는 서열과 관계없이 먹이의 흐름이 제어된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실게요. 삼십구 번 글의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은? However, we live in a society where gender roles and boundaries are not as strict as in prior generation. 하지만 우리는 사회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이전의 시대만큼 성의 역할과 경계선이 엄격하지 않은 곳에서 말이죠. 자, 본문 보실게요. Gender research shows a complex relationship between gender and conflict style. 성별에 관한 연구는 성별과 다툼의 스타일에 관한 복잡한 관계를 보여줍니다. Some research suggests that women from Western cultures tend to be more caring than men. 몇 가지의 연구는 제안합니다. 서양의 문화에서 온 여자들이 남자들보다 조금은 더 보살피는 경향이 있다고 말이죠. 문장에서 목적격 접속사 that절 사용되어 있습니다.
This tendency may result from socialization process in which women are encouraged to care for their families and men are encouraged to be successful in competitive work environments. 이와 같은 경향은 아마도 사회화 과정에서 나타났을 것입니다. 그 과정 안에서 여성들은 그들의 가족을 돌보도록 장려가 되고 남성들은 경쟁하는 업무의 환경에서 성공하도록 장려가 되는 그 같은 과정에서 말이죠. 문장 보신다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ich 나와 있습니다. 이는 앞선 선행사 사회화 과정을 받아주고 있고요. 물론 관계부사 where로도 바꿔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be동사와 피피의 수동태 구조 나와 있고요. encouraged에 대한 목적어로 to부정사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be동사와 pp 수동태 사용되어 있습니다. However, we live in a society where gender roles and boundaries are not as strict as in prior generation. 그렇지만 우리는 사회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이전의 시대와 비교해서 성의 역할과 경계선이 엄격하지 않은 사회에서 말이죠. 문장 보신다면 관계 부사 where 사용되어 있고요. 이는 앞선 선행사 사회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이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ich로도 바꿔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There is a significant variability in assertiveness and cooperation among women as well as among men. 남성들 가운데서뿐만 아니라 여성들 가운데에서도 자기 주장의 적극성이나 협동에 관한 상당한 변수가 존재합니다. 문장 보신다면 as well as 상관 접속사 사용되어 있고요. Not only but also로도 바꿔볼 수 있습니다. As well as에서 not only but also로 바꿀 때에는 A와 B의 순서가 달라지게 됩니다. Although conflict resolution experts should be able to recognize cultural and gender differences, they should also be aware of within-group variation and risk of stereotyping. 비록 갈등 해결 전문가들은 문화와 성에 관한 차이를 인지하는 것이 가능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또한 집단 내에서의 차이와 편견의 위험에 대해서도 알고 있어야만 합니다. 문장에서 양보의 접속사 나와 있습니다. Culture and gender may affect the way people perceive, interpret, and respond to conflict. However, we must be careful to avoid overgeneralization and to consider individual differences.
문화와 성별은 아마도 사람들이 갈등을 인지하고 해석하고 반응하는 방식에 영향을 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반드시 조심해야 하는데요. 과도한 일반화를 피하고 그리고 개인의 차이점을 고려하는 것으로 조심해야 합니다. 문장 보신다면 관계 부사 how가 생략되어 있고요. 접속사 and를 기준으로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삼십구 번 문항 풀이해봤고요. 간단하게 요약해보자면 갈등 유형에 따른 선택적 사용의 필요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별에 따른 연구는 갈등 유형의 관계를 보여줍니다. 서양에서 여성이 남성보다 주변을 더 돌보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는 사회화 과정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는 성 역할과 경계가 엄격하지 않은 사회에 살고 있기 때문에 남성처럼 여성도 단호함과 협조성에서는 차이를 보입니다. 즉 고정관념으로 인한 과잉 일반화를 멈추고 개별적 차이를 고려해야 한다는 것이 삼십구 번의 내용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엔 이천이십 년 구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삼십팔 번, 삼십구 번 문항 풀이해봤습니다. 제 수업에 대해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